속궁합은 상극이고 겉궁합은 세모입니다. 24, 25년도에 결혼수는 들어와 있는데, 안녕하세요. 천상선녀입니다. 반갑습니다.
예, 선생님 반갑습니다.
감독님도 예 많이 덥죠?
이제 가을 왔습니다. 이제.
이제 가을 아닙니다.
예, 처서 지났으니까
아, 추석 지나도 24절기는 어디 갔고 날씨가 지 맘대로이기 때문에.
추석까지 지나야 이제 좀 시원해질런지.
예. 아직 날씨는 많이 덥죠. 자, 오늘은 뭐를 할까요?
예, 오늘은 저희가 저 두 분의 사주를 가지고 왔습니다.
예. 예.
두 분의 사주를 가지고 왔는데 어떻게 보면 궁합이라고도 할 수 있고 어떻게 보면 그냥 개인들의 사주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.
예. 예.
일단은 어느 분인지 오늘은 두 분이니까 저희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워낙에 좀 세간의 이목도 집중돼 있는 분들이기도 하고 활동도 왕성하게 하시는 분들이고 하니까 먼저 말씀드리고 저희가 오늘 선생님하고 질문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.
음. 음, 음. 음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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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예, 예, 예.
예, 1972년 12월 15일생 이정재의 사주입니다.
음. 아, 이정재.
예, 배우 이정재 씨의 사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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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리고 한 분은 1977년 8월 13일입니다.
예. 음.
이정재 씨의 여자친구로 잘 알려져 있죠.
예, 예, 예.
이정재 씨의 여자친구이기 전에 이재용 지금 회장의 전처였습니다.
예. 이재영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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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이분은 속궁합은 상극입니다. 속궁합은, 예, 속궁합은 상극이고, 겉궁합은 세모입니다.
아, 이정재 씨와 임세령 씨 말입니까?
세모고, 연애하면 오래 갑니다. 지금 아직도 연애하고 있잖아, 그죠?
연애 전 여자친구로 지금 계속 있습니다.
예, 근데 결혼을 하면은 이혼수 있어요. 결혼하면 이혼수.
한 번 이혼을 했지 않습니까?
예, 근데 결혼하고 이정재 씨하고 임세령 씨하고는 결혼을 하면은 이혼수가 있어요. 이혼수 있는데 내년에 24년도, 25년도에 결혼 운이 들어왔습니다. 결혼 운이 들어왔는데 이건 두 분이서 알아서 할 건데 연애하면 오래 가요.
근데 연애만 계속 할 수 없잖아, 그죠? 근데 결혼하면 헤어집니다.
가정이 없는 분이란 말씀입니까?
아니요, 두 분이서 속궁합이 상극이라고 했잖아요. 상극이고 그 궁합은 세모. 근데 결혼하면은 거의 99%가 헤어질 확률이 큽니다. 예.
그냥 선생님 말씀으로는 그렇다면 그냥 두 분이서 그냥 좋게 뭐 남녀 친구로서 그냥 지내는 거는 괜찮다.
이혼, 예. 연애로. 예, 예.
하지만 가정을 이루면 무조건 안 좋다.
그렇죠. 예, 예. 그렇게 나옵니다. 예. 근데 요분은 누가 많이 보셨는, 그죠? 누가 많이 보셨죠, 요거.
이정재 씨도 많이 받고 임세령 씨도 많이 받고 궁합도 많이 받고 무속인 선생님들이 많이 보긴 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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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정재 이분이 남자 존심 없는 사람 없잖아. 존심 있는 데에서 플러스 원 존심 더 있다 보면 돼요. 이분이. 근데 제가 볼 때는 24, 25년도에 결혼수는 들어와 있는데 결혼은 뭐 할 수도 있긴 있겠죠.
근데 지금 활동하는 걸로 봐서는 결혼을 해서 뭐 서로에게 뭐 득이 될 거는 있겠나 싶기도 합니다.
예. 예. 되게 될 거는, 예, 근데 결혼수는 들어와 있습니다. 있는데 결혼을 하면은 거의 깨집니다. 깨질 확률이 많습니다. 그냥 각자 각자 생활하면서 요는 애기들 있죠. 임세령, 이정재는 애기가 없잖아, 그죠?
네네. 이정재는 결혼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으니까요.
그러니까 여기도 애기를 갖고 싶어 할 거 아니에요.
예. 아이는 둘이 있습니다. 두 명이, 임세령 씨가 아이가 둘이 있습니다.
누워, 아이 둘이 있잖아, 그죠?
네네.
이정재는 아이가 없잖아요.
네네.
그러니까 자기 아이도 갖고 싶을 거 아닙니까? 근데 제가 볼 때는 그냥 연애만 계속 했으면 좋겠네요. 아, 속궁합이 그렇게 좋게 궁합을 안 나오고 그 궁합은 세모고 이래 되니까 다 두 개 다 좋아도 이혼하는 사람 많거든요. 근데 여기는 최고 중요한 게 속궁합이 이제 상극으로 나오니까 별로 그렇게 좋은 거는 아니죠. 이렇게 한 번씩 만나면은 한 번씩 보고 이러면은 나쁜 게 다 안 보이잖아요. 장점만 보이고. 같이 이렇게 있으면 장점, 단점, 장점이 보이는 게 아니고 단점이 더 많이 보이죠. 그러니까 연애만 했으면 좋겠네요. 근데 이거는 뭐 두 분이서 알아서 하겠죠.
워낙 임세령 씨도 사회적 활동을 많이 하는 분이다 보니까 뭐 결혼에 크게 뭐 굳이 두 분 다 의미가 있겠나 싶기도 합니다.
예, 예. 예, 예. 그렇죠. 그래도 지금까지 연애를 했기 때문에 또 정이 쌓였잖아요.
예.
근데 지금까지 또 만나고 했기 때문에 우리 둘이는 잘 맞다. 연애만 했기 때문에.
그렇게 생각하고 결혼할 수도 있죠. 결혼은 운은 들어와 있어요. 내년하고 내년하고 후내년 24, 25년도 결혼 운은 들어와 있어요. 근데 결혼을 하실는지 안 하실는지 뭐 두 분 뭐 알아서 하시겠죠. 그죠? 그렇겠죠.
워낙에 뭐 기업 경영도 잘하다 보니까 이분이 임세령 씨가 손대는 그런 업종들은 좀 잘 되고 있는 편이죠.
그렇겠죠.
예.
예. 두 분 다 돈은 또 잘 벌잖아, 그죠?
돈도 뭐 워낙에 뭐 <laughs> 돈에 대해서는 뭐 두 분이서 아,
연애한 지 꽤 오래됐을 건데요.
예, 좀 됐습니다.
오래됐죠.
예.
근데 주구장창 연애만 할 수는 없잖아, 그죠? 할배 할매 될 때까지.
네.
그러니까 뭐 중간에 알아서 그렇게 그게 되겠죠. 일단은 연애만 하면은 괜찮습니다. 괜찮게 나와요. 근데 임세령 씨도 이쁘고 이정재 씨도 요새 너무 영화를 찍어서 그런가 좀 얼굴 많이 홀쭉하대요.
네.
조금 많이 홀쭉하게 그렇대요. 몸도 좀 많이 홀쭉하고. 근데 두 분이서 이렇게 잘 됐으면 좋겠네요. 뭐 내 입에 맞는 떡이 하나부터 열까지 다 없으니까. 근데 조금 어느 정도 맞춰가면서 그렇게 하면 좋긴 좋은데, 뭐 내 아습은 없고 상대방 아습은 없으면은 뭐 끌려서 갈라고 그러지는 않죠, 그죠? 일반 사람도 그런데. 근데 둘이 궁합 보니까 요렇게 나오네요. 천상선녀는. 자, 조용히 끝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